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대학교 입학사정관 이익건입니다. 자, 그러면 서류평가 평가 방법 한번 보실까요? 저희 대구대학교 서류평가 방법은 공동체의식, 발전 가능성, 전공적합성, 학업역량 이렇게 4개의 평가 영역을 가지고 있고요. 발전 가능성, 전공적합성이 30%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동체의식이랑 학업역량은 20%로 낮게 나오는데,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할 때 학생들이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우리 학생들 학생부 종합전형 무조건 완벽하게 본인이 준비되어 있어야지만 지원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대구대학교 이렇게 4개의 평가 영역을 가지고 있고요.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은 9개에서 10개 정도의 세부 평가 영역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걸 다 맞출 필요는 없어요. 세상에 완벽한 학생은 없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경쟁률 많이 낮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전공적합성을 완벽하게 했는지 발전 가능성을 많이 갖췄는지 인성이 좋은지 고려하실 필요 없어요. 경쟁률 많이 보시고요. 내가 어느 한 부분이라도 충분히 전략적으로 열심히 학교 생활을 했다면 충분히 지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면접 이야기 해드릴 건데 우리 학생들 면접 부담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면접 준비만 하시면 전혀 부담 느낄 필요가 없는데 제가 면접 준비하는 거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면접 평가는 대구대학교 10분 동안 진행될 겁니다. 그리고 2명의 평가위원이 학생한테 5개에서 6개 정도 문제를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 저희가 학교생활기록부 서류 확인을 하는 면접이 진행되기 때문에 본인의 학교생활기록부를 스스로 분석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했던 활동들 중에서 전공 관련된 활동 체크하시고요. 아니면 전공이랑 조금 연관성은 떨어지지만 경험의 다양성을 할 수 있었던 부분들 체크하셔서 이 활동을 내가 왜 했는지 동기부터 스스로 답변을 만들어 보시면 좋아요. 자, 동기 만드시고요. 그렇다면 이 활동에서 내가 했던 활동 내용은 무엇인지 만드시고요. 그리고 이 활동을 통해서 내가 배우고 느낀 점까지 만들어 놓으시면 좋겠죠. 근데 저는 이까지 가게 되면은 오케이, 평이에요. 왜? 모든 학생들이 다 이 정도는 만들어 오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배우고 느낀 점을 어떻게 파생시키면 좋냐면은 이 배우고 느낀 점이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이 학과, 대구대학교, 그리고 내가 지원했던 이 학과에서 나중에 사회로 나갔을 때 어떤 도움이 될 건지 이렇게 4개의 단계로 히스토리 만들어 놓으시면 어떤 답변이 오시든지 간에 여러분들 잘 대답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면접이니까 어떻겠어요? 우리 학생들 태도 중요하겠죠? 면접 태도, 단정한 복장, 그리고 바른 자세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중간중간 연습해 보시면 면접 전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도 면접 너무 어려울 거야 하는 학생들 유튜브에 대구대학교 입학처 검색하시면 저희가 나오는 면접 간다라고 해서 면접 안내 동영상 올려놨어요. 요거 한번 보시고 면접 보시면 충분히 좋은 도움 되실 겁니다.